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긴 머리로 쉽고 빠르게 올림머리 해볼게요. 머리를 최대한 저는 밑쪽으로 묶어줬고요. 그대로 올려 머리 묶은 바로 위로 집게핀 고정해주시면 돼요. 뭉친 부분 없이 이제 머리를 살짝살짝 펴주시면 되고요. 머리를 엉키지 않게 빗질 해주면서 잔머리 많으시면 왁스 소량 발라주셔도 돼요. 최대한 머리를 짧게 잡아서 고무줄 살짝 머리끈 들어서 끼워주시면 돼요. 머리가 한쪽으로 뭉쳐지지 않게 살짝 펴주면서 완벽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밑에 남은 머리 반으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올려 중핀이나 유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중핀 추천드리고 싶어요. 유핀은 힘들 수도 있으니까. 겉에 머리로 덮으면서 유핀이나 중핀으로 안쪽 처음에 올렸던 머리랑 같이 한 번 더 꽂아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올려주실 때 유핀이나 중핀으로 꽂아주신 다음에 덮으면서 안쪽 머리랑 같이 한 번 더 고정해 주시면 돼요. 모양은 달라도 방법만 보시고 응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무리로 스프레이로 뿌리면서 잔머리 정리 한 번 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잔머리 정리만 확실하게 해주셔도 행사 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제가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새롭고 쉬운 방법으로 찾아올게요.